돌아보면 많은 일이 있었지. 생각해봐요. 그때는 어린 노동자였어. 서툴어서 야단도 맞았지. 졸린 눈 비비며 커피 한 잔에 철야를 버티다 맑은 새벽 공기 속에 공장의 아침을 봤어. 동지를 만나서 세상에 눈 뜨며 평생을 건 의리도 배웠고 붉게 떠오는 태양을 보며 세상에 당당한 노동자가 됐지. 이 땅에 노동자로 살아간다면 후회 없이 원망도 없이 노동의 대지에 뿌리를 내리고 거침없이 살아가려네. 동지의 손을 굳게 잡고서 모두가 함께 가는 거야. 우리의 첫걸음만큼 노동의 대지에 뿌리 내리고 후회 없이 살아가려네.
이 땅의 노동자로 살아간다면 후회 없이 원망도 없이 노동의 대지에 뿌리를 내리고 거침없이 살아가려네. 동지의 손을 굳게 잡고서 모두가 함께 가는 거야. 우리의 첫걸음만큼 노동의 대지에 뿌리 내리고 후회 없이 살아가려네.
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목적과 명칭과 그리고 후원회 조직을 위한 일반 회원, 특별회원, 그리고 고문진 지도위원 회장을 구성하는 걸로 했습니다. 전국에서 달려오신 동지 여러분, 저는 한국노총 조직국장 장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 52개 지역지부 16개 시도본부 24개 산별연맹 동지 여러분들이 한국 서울특별시 시청광장을 꽉 메웠습니다. 각 팀별로 사수대 동지 여러분들은 담당 구역을 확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전임자 임금 쟁취, 한무의 PTA 분쇄, 한국노총 7, 8월 전국노동자대회를 동지 여러분들 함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노총 자랑스러운 조합원 동지 여러분, 우리 하나로 결집할 때, 하나로 움직일 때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투쟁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열사의 뜻 이어받아 노동상권 쟁취하자!
노동의 태지에 뿌리 내리고 후회 없이 살아가려네.